자, 풍력 관련주들이 오늘 움직임 좀 있는데 풍력 관련주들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자고요. 자, 씨에스베어링 말씀드렸고요. 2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단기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자, 삼영엠텍 역시 마찬가지로 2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유니슨 같은 경우는 또 역시 마찬가지, 얘는 5일선 갖고 대응해서 싸우시고요. 동국 S&C 5일선 갖고 싸우세요. 자, 서암기계공업 21선 이탈되면 안 돼요. 요거 전고점 뚫으면은 바로 한번 문의 주세요. 이 앞자리 이 전고점을 뚫으면은 문의를 바로 준다. 자, 지금부터 20일은 그렇고요. 5일선 갖고 싸우세요. 5일선 올라가는 타이밍이니까 5일선 갖고 싸우자고요. 자, 서암기계공업 5일선 갖고 싸운다. 자, 대한그린파워 지금 바닥에서 지금 5일선 밑으로 돌다가 지금 5일선 올라탔죠? 5일선 갖고 싸우세요. 태웅 자, 역시 마찬가지로 5일선 갖고 싸우세요. 효성중공업 지금부터 5일선 갖고 싸우세요. 얘도 DMS 역시 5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SKTND 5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한국조선해양 그냥 들어가세요. 손절가 잡지 말고 들어가세요. 그냥 들어가세요. 자, 우림 PTS 역시 지금 5일선 타고 움직이는데 당분간 5일선 갖고 싸우세요. 우리기술 자, 5일선 밑으로 깼다가 다시 지금 5일선 올라탔는데 지금부터는 5일선 갖고 싸우세요. 5일선. 자, 코오롱글로벌 역시 5일선 갖고 싸우세요. 자, 대명에너지 역시 마찬가지로 5일선 갖고 싸우세요. 5일선. 자, 두산에너지 에너빌리티. 자, 얘도 신규는 금지고요. 짧게 대응하세요. 5일선 갖고 싸우세요. 한전기술. 자, 내려오고 있는데 신규는 절대 금지예요. 얘도 역시 5일선 갖고 싸우세요.
포메탈 5일선 갖고 싸운다. 한국전력은 그냥 중장기로 그냥 들고 가세요. 자, 현대건설, 자, 5일선 올라탔으니까 당분간 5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자, KPF 역시 마찬가지로 5일선 갖고 싸우세요. 3일 CNS, 자, 손절가 8,770원 잡고요. 홀딩하시고 목표가는 일단은 11,000원대에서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자고요. 자, 세진중공업, 자, 5일선 깼다가 지금 5일선에 붙이고 있는데, 예, 역시 세진중공업도 5일선 갖고 싸우세요. 스페코, 국방 관련 테마로도 들어가죠. 자, 역시 5일선 갖고 싸우세요. 자, 삼강 MNT, 예, 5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대창솔루션, 대창솔루션 지금 5일선 밑으로 뺐다가 5일선 타고 있는데 역시 5일선 갖고 싸우세요. 자, 세아제강 21선 이탈되면 안 돼요. 현재 자리에서는요. 자, 21선 갖고 싸우세요. 효성 5일선 갖고 싸우세요. 포스코홀딩스 지금 5일선 깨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손절가 27,000원 잡고 홀딩이요. 손절가 27,000원 잡고, 27만원, 27만원, 27만원 손절가 잡고 홀딩 하시고요. 목표가는 여기로 잡자고요. 33만원. 자, 그렇게.